배가 가라앉고 있습니다. 그런데 선장이 가장 먼저 탈출했습니다. 이 말 이상하죠? 하지만 여러분의 혈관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요즘 마트에서 이런 말 자주 보셨을 겁니다. 가볍다, 식물성이라서 안전하다, 심장에 좋은 기름. 그런데 말입니다. 이 말들 중 절반 이상은 사실이 아닙니다. 삼십 년 동안 혈관과 식습관을 연구하면서 저는 수없이 많은 환자들의 공통점을 봤습니다. 식물성 기름만 썼다며 안심하던 분들이 되려 혈관이 막혀 병원에 실려오는 일이 반복됐어요. 왜일까요? 진짜 문제는 기름 자체가 아니라 어떤 기름을 어떻게 쓰느냐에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혈관 노화와 지방 대사를 연구하고 있는 박도현 박사입니다. 저도 한때는 식물성이니까 괜찮겠지 하고 안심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모양만 보고 음식 맛을 판단한 셈이었죠. 정제된 식물성 기름은 고온에서 처리되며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키는 산화물질을 만듭니다. 매일 아침 식탁에 오르는 그 한 숟가락이 혈관 건강을 무너뜨리는 폭탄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는 기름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혈관이 맑아지고 손끝 저림이 사라졌다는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의학적 원리도 명확합니다. 문제는 기름을 먹느냐 마느냐가 아니라 어떤 기름을 선택하느냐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지금 당장 버려야 할 기름 다섯 가지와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는 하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은 혈관을 살리는 진짜 좋은 기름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내내 스스로에게 물어보게 되실 거예요. 나는 어떤 기름으로 내 몸을 만들고 있었을까? 지금부터 단 한 숟가락으로 당신의 혈관 나이를 되돌리는 방법 시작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매일 뭔가를 끓이고 굽고 볶으면서 기름을 씁니다. 그런데 정작 그 기름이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처리됐는지, 몸 안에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제대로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마트 진열대에만 가도 정제유, 압착유, 냉압착, 발연점, 트랜스지방, 포화지방 용어는 넘쳐나는데 정작 내 몸에는 어떤 게 좋고 나쁜지 감조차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광고가 말하는 대로 브랜드가 유명하다는 이유로 기름을 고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는 매년 사만 명 이상이 뇌졸중으로 쓰러지고 심혈관 질환은 한국인의 사망 원인 이 위입니다. 이 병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혈관이 막힌다는 겁니다. 그 혈관을 막는 결정적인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잘못된 기름 습관입니다. 재밌는 건 기름을 끊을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단지 바꾸기만 해도 혈압이 내려가고 손끝 저림이 사라지고 혈관 염증 수치가 안정됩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수많은 환자분들이 기름 하나 바꿨을 뿐인데 검사 수치가 달라졌고 몸이 가볍다, 두통이 줄었다, 아침에 개운하다는 말씀을 하세요. 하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식물성이니까 괜찮겠지, 싼 게 나쁘다고 누가 정했어? 우리 집은 늘 이거 썼어. 라고 말하며 잘못된 기름을 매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물어야 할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의 식탁에 올라가는 기름, 그건 당신의 혈관을 살리는 기름인가요? 막는 기름인가요? 지금부터 잘못된 기름 습관 다섯 가지, 그리고 혈관을 되살리는 기름 두 가지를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하나하나 바꿔보세요. 정말 당신의 혈관 나이가 바뀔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 혈관을 망치는 다섯 가지 기름 습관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겉보기에 멀쩡해 보여도 실제로는 조용히 혈관을 막고 있는 생활 습관들입니다. 첫 번째, 정제된 식물성 기름. 식물성이라는 말, 아직도 안심되시나요? 많은 분들이 식물성이니까 몸에 좋겠지라고 생각합니다. 카놀라유, 대두유, 옥수수유 등은 실제로도 식물성 기름이 맞습니다. 하지만 정제유라는 단어를 들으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기름들은 대부분 헥산이라는 화학 용매를 써서 고온, 고압에서 기름을 뽑아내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때 열과 산소에 노출되면서 영양소는 파괴되고 산화지질이라는 해로운 물질이 생깁니다. 이 산화지질은 혈관벽을 자극해 만성 염증을 일으키고 결국 동맥경화와 고혈압, 뇌졸중의 원인이 됩니다.
한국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정제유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염증 수치 씨알피가 평균 두 배 가까이 높았습니다. 박순자 어르신 일흔한 살이셨는데 우린 늘 이거 써왔어 하시며 매일 카놀라유로 볶음 요리를 하셨죠. 하지만 건강검진 결과 LDL 수치가 기준치를 훌쩍 넘었고 자주 머리가 띵하고 손끝이 저려온다고 하셨어요. 제가 드린 조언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기름을 끊지 마세요. 바꾸세요. 그 후 들기름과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로 식습관을 바꾼 지 두 달, 재검사 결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주방에 있는 기름병을 꺼내 보세요. 성분표에 정제라는 단어가 적혀 있다면 그건 당신의 혈관을 조용히 막고 있는 중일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마가린과 쇼트닝 버터보다 건강하다는 오해. 마가린은 버터보다 싸고 오래 보관할 수 있고 식물성이라 몸에 좋다는 이미지가 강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제조사들의 마케팅 언어일 뿐 실제로는 트랜스지방의 주범입니다. 트랜스지방은 식물성 기름을 고체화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집니다. 부분 경화유 또는 쇼트닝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리며 특유의 바삭한 식감을 위해 제과제빵업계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됩니다. 문제는 이 트랜스지방이 몸속 염증 반응을 유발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은 올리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은 낮춘다는 점입니다. 혈관에 있어서는 양쪽 문을 다 잠그고 불을 지르는 셈이죠. 세계보건기구는 트랜스지방을 사람이 먹는 음식 중 가장 해로운 지방이라며 전면 퇴출을 권고했습니다. 대한민국도 이천이십일 년부터 관련 기준을 강화했지만 마가린, 쇼트닝, 가공빵 등엔 여전히 잔존할 수 있습니다. 최미정 어르신은 아침마다 마가린을 식빵에 발라 드셨습니다. 그 결과 삼 개월 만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급등했고 병원에서 고지혈증 판정을 받았죠. 그 뒤로는 아보카도나 올리브유를 활용한 건강한 아침 습관으로 바꾸셨고 몸이 한결 가볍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혹시 오늘 아침도 마가린을 드셨나요? 식물성이든 뭐든 간에 트랜스지방은 혈관의 독입니다. 세 번째, 재사용한 튀김기름 아깝다고 다시 썼다가 혈관이 타버립니다. 한번 사용한 튀김기름 버리기 아까우니까 냄비에 그냥 두고 다시 쓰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혈관에 검은 그을음을 남기는 행위나 다름없습니다.
기름은 고온에서 가열되면 산화가 시작됩니다. 이때 산화지질, 알데하이드, 아크롤레인 같은 우리 몸에 해로운 화합물이 생성되며 재사용할수록 그 농도는 급격히 높아집니다. 식약처 조사에 따르면 튀김 기름을 삼 회 이상 재가열하면 독성 물질 수치가 최대 칠 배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오명희 어르신은 튀김한 기름을 그대로 두고 두세 번씩 더 재사용하셨습니다. 처음엔 피부 트러블만 생겼는데 나중엔 혈압이 오르고 위장장애 증세까지 겪으셨죠. 재사용을 중단하고 나서야 증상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요즘은 가정에서도 튀김 요리를 자주 하는데요. 기름은 무조건 한 번 쓰고 버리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색이 진해지거나 냄새가 변했다면 아예 쓰지 말아야 합니다. 식용유 한 병 아낄 생각이 당신의 심장 수명을 깎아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과도한 오메가육 섭취. 기름이 아니라 균형이 문제입니다. 오메가육는 식물성 기름과 가공식품에 많이 들어있는 필수 지방산입니다. 문제는 오메가삼와의 균형이 완전히 무너졌다는 점이죠. 과거에는 오메가삼와 오메가육의 섭취 비율이 일 대 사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현대인의 식생활은 튀김, 즉석식품, 인스턴트 위주로 바뀌면서 이 비율이 일 대 이십까지 벌어졌습니다. 그 결과 몸 안에 만성염증이 퍼지고 혈액은 끈적해져 혈전이 잘 생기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팀은 오메가육 과다 섭취군에서 뇌졸중 위험이 일 점 칠 배 높아졌다고 발표했습니다. 김용호 어르신은 라면, 치킨, 볶음밥처럼 기름이 많은 음식을 자주 드셨고 혈액 검사에서 점도가 높아지고 심한 어지럼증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식단을 바꾸고 오메가삼가 풍부한 들기름과 고등어를 드시게 하자 증상이 눈에 띄게 완화됐습니다. 중요한 건 무조건 줄이는 게 아니라 비율을 맞추는 것입니다. 식물성 기름을 전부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오메가삼을 더하고 오메가육는 줄여서 일 대 사 이하의 균형을 만드는 것. 그게 바로 건강한 기름 섭취법입니다.
다섯 번째, 싸고 오래된 기름 가격이 아니라 품질을 보세요. 마트에서 파는 기름들, 대용량에 오천 원. 이런 문구 보면 혹하죠. 하지만 기름은 싸다고 좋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싸고 오래된 기름일수록 산패가 빨리 진행되고 방부제나 향료, 색소가 첨가된 경우도 많습니다. 한국소비자원에서 오천 원 이하 기름 십 종을 분석한 결과 절반 이상이 산패도가 기준치를 초과했습니다. 산패된 기름은 특유의 쩐내와 함께 위장장애, 피부 트러블, 면역 저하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박인자 어르신은 할인마트에서 일 리터에 사천오백 원짜리 정제유를 사서 사 개월 동안 써오셨습니다. 그 결과 이유 없는 속쓰림과 간 수치 이상으로 병원을 찾게 되었죠. 좋은 기름을 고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투명병이 아니라 어두운 병, 유통기한이 아닌 제조일자 확인, 그리고 반드시 냉장 보관. 이 세 가지만 기억해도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주방 기름병을 한번 꺼내 보세요. 제조일자가 삼 개월이 넘었다면 그건 몸에 좋은 음식이 아니라 혈관 노폐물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혈관을 해치는 나쁜 기름 습관들을 짚어봤습니다. 하지만 하지 말아야 할 것만 안다고 건강해지는 건 아닙니다. 이제는 그 빈자리를 채워줄 진짜 좋은 기름 두 가지를 알아야 합니다. 놀랍게도 이 기름들은 해외 직구나 고급 백화점이 아니라 바로 당신 동네 마트에서도 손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단지 그 가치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 많지 않았던 거죠. 첫 번째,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 혈관 속을 부드럽게 닦아내는 기름. 올리브유는 더 이상 지중해 사람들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전 세계 수많은 의학 연구에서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반복적으로 증명되었고, 심지어 의사들이 약 대신 추천하는 식품 목록에서 빠지지 않습니다. 그 비밀은 올리브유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올레산, 그리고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물질입니다. 이 성분들이 혈관 속 염증을 억제하고 혈액이 끈적해져 혈전을 만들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스페인에서는 중노년층 칠천 명을 대상으로 오 년간 식단을 추적한 연구에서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를 매일 두 숟가락 이상 섭취한 그룹은 심장병 발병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낮아졌습니다. 중요한 건 어떤 올리브유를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일반 퓨어 또는 라이트 올리브유는 정제 과정을 거친 뒤 맛과 향을 없앤 제품으로 영양소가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마트에서 살 땐 반드시 병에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적힌 걸 확인하세요. 그리고 이 올리브유는 가열하지 마시고 생으로 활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요거트 위에 한 숟가락, 두부 위에 살짝 뿌리거나 토마토와 치즈, 견과류와 함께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해 보세요. 실제로 올리브유 식단을 실천한 제 환자분 중 육십육 세 이정숙 어르신은 매일 아침 요거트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을 넣은 후 세 달 만에 중성지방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오고 아침이 덜 피곤하다는 말을 하셨습니다. 무언가 특별한 걸 새로 하려 하지 마세요. 당신의 익숙한 식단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만 추가하면 됩니다. 그게 바로 혈관 건강을 되돌리는 첫 걸음입니다. 두 번째, 들기름. 단순한 향기 아닌 뇌혈관의 수호자. 들기름은 예로부터 한국인의 밥상 위에 항상 있었던 재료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 기름의 진짜 가치를 모르고 지나칩니다. 들기름의 핵심 성분은 알파 리놀렌산, 즉 식물성 오메가삼입니다. 이 성분은 혈액 내 염증을 억제하고 특히 뇌세포와 모세혈관을 보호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중장년층에게서 많이 나타나는 어지럼증, 기억력 저하, 손끝 저림 같은 증상들이 사실상 모세혈관 순환 장애와 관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울의 한 대학병원 영양관리센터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고위험군에게 비타민 대신 들기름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루 일 점 오 그램 이상의 알파 리놀렌산 섭취 시 혈전 형성 위험을 크게 낮춘다는 보고도 있죠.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들기름은 가열하면 안 됩니다. 열을 가하면 향이 사라질 뿐 아니라 영양 성분이 파괴되고 산패가 빠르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들기름은 무조건 조리 후에 혹은 완전히 식힌 음식에 생으로 뿌려 먹는 방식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나물무침, 비빔밥, 된장국, 심지어 두부조림에도 식힌 뒤 마지막에 들기름을 한 방울 떨어뜨려 보세요. 맛은 풍부해지고 혈관은 보호받게 됩니다.
또 한 가지, 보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들기름은 반드시 냉장 보관하고 개봉 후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다 쓰는 것이 안전합니다. 혹시 쓴맛이 나거나 비린 향이 느껴진다면 그건 이미 산패가 시작된 상태입니다. 미련 없이 버려야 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들기름은 조미료가 아닙니다. 그건 매일 먹는 뇌혈관 보조제입니다. 실제로 하루 들기름 한 숟가락을 식단에 추가하신 김명자 어르신 예순아홉 살이셨는데요. 세 달 후 혈액 검사에서 혈소판 응집률이 안정화되었고 수면 중 다리 저림 증상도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그 어떤 영양제보다 좋은 기름 한 숟가락이 더 큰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기름, 올리브유와 들기름, 우리 식탁 위에 항상 있었지만 제대로 알고 쓴 적은 드물었던 재료입니다. 지금까지 잘못된 기름 습관이 당신의 혈관에 상처를 냈다면 이제부터는 이 두 기름이 당신의 혈관을 치유하는 밴드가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오늘 저녁 식사 때 단 한 숟가락으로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결론 및 교훈. 오늘 이야기 한 줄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기름은 끊는 게 아니라 바꾸는 것이다. 우리는 매일 식탁에서 무심코 한 숟가락씩 기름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그 기름이 당신의 혈관을 서서히 막고 있는지 혹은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있는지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뇌경색이나 심근경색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아무렇지 않게 넘긴 하루하루 매일 쌓인 기름 한 숟가락이 결국 그날을 앞당기고 있었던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입니다. 우리에겐 지금 선택할 수 있는 시간이 있고 마트에 가면 누구나 살 수 있는 좋은 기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지금부터 단 한 가지 실천으로 시작해 보세요. 당장 냉장고를 열어서 오래된 카놀라유, 싸구려 정제유, 마가린, 쇼트닝을 정리하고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와 냉장 보관된 들기름 한 병만 꺼내 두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요거트 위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 점심 나물 위에 들기름 한 숟가락, 바로 그것이 혈관 나이를 되돌리는 첫 걸음입니다. 혈관 건강은 대단한 의학 지식보다 매일의 식습관이 더 중요합니다. 더 이상 몰라서 놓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알았으면 바꿔야 하고 바꾸면 분명히 달라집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식탁을 바꾸고 당신의 혈관을 지키는 작지만 강력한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댓글 유도 멘트. 여러분은 오늘 영상 보시고 어떤 기름을 먼저 바꿔보고 싶으신가요? 혹은 이미 사용 중인 기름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식탁 위 기름 습관 지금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나누면 더 많은 사람들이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혈관을 맑게 하는 아침 식단 세 가지를 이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 눌러두시고 내 몸에 맞는 건강 루틴을 하나씩 완성해 보세요. 당신의 식탁이 바뀌면 당신의 삶도 달라집니다. 고맙습니다.